같은 동료들한테 그거 보낸다는 건 뭐야? 나 무죄 받게끔 첫 번째로 힘 좀 쓰라는 거겠지. 첫 번째로 밖에서 힘 좀 써달라는 그 얘기고, 그리고 또 암암리 무죄가 자기가 안 되면 자기하고 연루된 또 다른 사람들도 있을 거니까 거기도 위험해질 거니까 그런 얘기를 한 거고, 또 반대되는 민주당한테는 더 전의를 불사르게 하는 거겠지. 그잖아. 통일교하고 이 정치자금 받은 이것만 있을 것 같아? 엄청나게 많은 게 있을 거라고. 그런 것까지 다 끌려 나올 거고 다 조사가 들어갈 건데 그분이 죽을 짓을 제대로 또 하는 것 같아. 나 좀 더 죽여달라고 사정사정하고 있는 꼴이잖아. 그래서 그런지 쭉 살 거라고. 볼 게 없어.
아니, 이렇게 편지 보내는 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간단한 거야. 밖에 있는 의원들한테 힘 좀 모아서 자기 좀 도와달라 이런 거겠지. 썩은 동아줄 보고 잡고 있는 사람 괜히 그 사람 붙들어주다가 같이 떨어질 일이 있어? 그러니까 도움이 없으니까 도와달라고 한 건데 그 자체가 무리수라는 거지. 왜냐면 상대당한테는 정말 얼마나 밉겠어. 그 안에 가서도 반성을 안 하고 무죄 주장을 하고 있으니 더 죽이려고 노력하겠지. 그게 바본 거야. 그분도 검사 출신이라며. 검사님들이 공부는 많이 해서 법은 많이 알아도 일반적인 상식이나 이런 일반적인 인생은 잘 모르시나 봐. 죽을 짓을 더해. 쭉 살아.